현재 시간은 6월 14일 오후 2시 27분입니다. 차스퍼입니다. 지금 이제 살펴볼 종목은 골렘입니다. 골렘. 골렘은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 차트고요. 여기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올라갔고, 그 다음에 여기를 바닥을 한번 찍었고, 지금 바닥을 높이는 과정이 나오고 있다. 그죠? 그리고 추세를 우리가 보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죠? 추세는 이런 식으로 진행 중이다. 현재 흐름은 나쁘지 않다. 일단 보면 여기 한번 올라갔다가 폭 찍고 여기 저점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저점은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태죠. 현재. 그죠? 그리고 고점은 낮아지고 있고, 그죠? 수렴을 지금 거치는 모습이지. 우리가 간단하게 보면. 그래서 요런 지금 패턴을 얘가 형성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이제 위가 됐건 아래가 됐건 변동성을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 볼게요. 분석 끝난 겁니다. <laughs> 분석은 끝난 거야. <laughs> 그죠? 예. 근데 이제 자, 차트를 좀 줄여보면, 여기에서 이제 고점을 만들고 쭉 내려왔죠. 내려오고 보니까 여기가 얘의 어떤 그거였네. 박스권이 이렇게 진행이 됐었네요. 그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clears throat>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러다가 또 한번 찍고 또 찍고, 아우 징그러워. 그죠? <laughs> 올라갔다가 중심값을 또 살짝 이탈해 주면서 여기서 개미들 쭉 털고 그 다음에 그냥 뽑아 올렸어. 이러니까 못 먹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가만히 있는 사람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보면 진짜 실력 있는 분들은 다 먹겠지만, 이거 뭐 22년도 5월부터 24년도 2월까지 거의 2년 가까이 이러고 있는데 이거 누가 버티냐고. 그죠? 근데 어찌 됐건, 예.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하면서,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예, 지지 확인을 하고요. 그죠? 전 박스권 매물 상단을 지지를 하고 올라갔다 내려왔다 지금 패턴을 만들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추세는 뭐죠? 일단은 뭐 상승 추세는 진행 중에 있는 상태로 보여진다. 이렇게 우리 그 멤버십 회원분들, 예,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주봉. 주봉을 보면 얘가 1875원을 고점을 잡고 한, 이거 얼마야? 거의 뭐 한 25원이 <laughs> 저점이네요. 아, 진짜. 자, 고점과 저점은 이렇게 있고 보면은 여기가 중심값 정도 되네요. 조금 요 정도. 중심값이 요 정도 되고, 그래서 큰 틀에서 보면 고점, 저점의 중심값 부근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그죠? 그리고 현재 중심값의 중심값 부근에서 여기서 이제 지지가 나오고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야 현재. 그럼 얘가 만약에 1차, 2차, 3차, 4차까지 했어. 여기서 올라온다면 올라와서 뭐 이 고점과 저점의 중심값 부분만 좀 확인을 해줘도, 그럼 눌렀다가 이걸 돌파하게 되면 여기를 보러 갈 확률은 좀 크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이걸 돌파하게 되면은 새로운 시세의 영역으로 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내려와서 이만큼의 지금 횡보 기간을 거치고 한번 쏴줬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를 찍고 내려와서 요만큼의 어떤 바닥을 다지는 시간을 주고 또 한번 쏴줬어요. 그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얘가 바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은 또 요만큼의 시간을 거치고 쏴줄 것이냐, 요 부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보면은 이렇게 기간이, 횡보 기간이 좀 갈수록 조금씩 짧아지고 있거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거치고 갈 것이냐, 아니면 아까 이제 삼각수렴 만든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지지지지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쏠 것이냐, 아니면 아래로 터질 것이냐, 이건 이제 그때 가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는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있으니까, 그죠? 요 자리. 그리고 일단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위로 갈 확률을 더 높게 보는 게 맞겠죠. 이탈하면은 안 되지. 이탈하면 이제 아래로 갈 확률을 봐야 되겠죠. 좀 줄이면 골렘은 주봉상 이제 이 자리가 이탈되면 안 된다. 요거를 이제 말해주고 있고, 그리고 요렇게 지금 수렴이 진행 중인 모습이다. 그래서 만약에 올라와 줬어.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올라와 주면 뭐 여기서 좀 비비다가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 근데 만약에 이걸 이탈하게 되면 되돌림 반등 조수대 못 올라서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관점을 좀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요것만 이탈 안 하면 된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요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게 좋다. 요렇게 좀 바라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7월이죠. 그러니까 7월에서 요 9월 사이에 방향성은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일단은 관점은 공유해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렘 월봉인데 꼬다리 빼고 보면 대충 뭐 요런 이제 박스죠. 그리고 중심값 위에 있고 중심값의 중심값 위에서 지금 캔들이 있다. 그리고 1차, 2차, 3차, 4차까지 한번 찔러 봤네. 여기 지지하면은 좀 아래보다는 위로 갈 확률이 좀 더 높게 봐야 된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골렘 분석은 이렇게 하고 이제 광고 시간이에요. 그냥 가실 분들은 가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AIV, IDO 프리세일 있습니다. AI 음성 관련된 토큰이죠. 홈페이지 있고요. 그리고 뭐 자율 후원하실 분들은 후원하시면 되고요. 멤버십 회원 월 회비 요 정도 됩니다. 공부하실 분들 들어오세요. 공부방이에요. 뭐 종목 추천하고 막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공부방이에요.
그리고 파이넥스 거래소 요 초대 코드 있습니다. 여기는 AI로 이제 매매하는 자동 매매 봇 어떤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바쁘신 분들은 뭐 한 50만원, 뭐 100만원 이렇게 넣어놓고 자동 매매하면 된다. 일부 금액이죠. 예, 그래서 이걸 이렇게 요 링크 타고 오시면 수수료가 좀 할인을 많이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50%인지 몇 프로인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 어찌됐건 <laughs> 보시면 되고, 파이코인 무료 채굴, 파이코인 받으시려면 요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초대 코드에 coinmarketprice 입력하시고 하면 채굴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냥 하셔도 돼요. 그냥 하실 분들은 알아서. 근데 이제 이렇게 하시면 채굴 속도가 빨라진다. 그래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짜니까 하세요. 하기 싫으면 말고 <laughs> 각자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AIV 홈페이지는 이렇게 돼 있어요. 들어와서 보시면 되고, 이건 한글로 번역한 겁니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근데 번역해서 보시면 이렇고, 현재 AI voice 관련된 토큰은 AI죠. AIV. 현재 여기 플랫폼에서 IDO가 진행이 되고 있다. 현재 뭐 98개의 BNB가 들어와 있는 상태네요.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는 시바이누로 한번 볼까요? 시바이누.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시고요. 예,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세요. 예, 감사합니다.